예, 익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면을 풀어주고요. 마늘 기름을 냅니다. 양배추를 살짝 익혀준다는 느낌. 예, 면이 들어갑니다. 오, 예, 콩나물 라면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 라면, 예, 예, 당뇨 환자라면 라면이 정말 먹고 싶죠. 이 라면을 어떻게 당지 제한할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예, 콩나물 라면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콩나물 라면을. 콩나물 라면은 면 대신 콩나물을 좀 많이 넣겠다는 의미인데요. 라면의 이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만 들어가고 이렇게 콩나물하고 양배추를 이용해서 면을 끓이는 겁니다. 예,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어 보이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재료는 라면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콩나물 백오십 그램, 그 다음에 어, 양배추 백 그램, 계란 두 개, 그리고 식용유, 어, 간마늘 두 큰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예, 라면물은 평소에 드시는 라면물 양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오백 정도로 잡았습니다. 물을 끓여줍니다. 우리가 라면이나 이렇게 요리에 어, 스프 종류의 이제 야채가 들어갈 때는 원래 야채를 넣어서 끓이는 것보다 따로 기름에 볶아서 넣는 것이 맛있습니다. 콩나물하고 야채를 볶는 포인트는요, 예, 예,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요. 어, 아삭아삭할 정도로 예, 살짝 볶는 겁니다. 근데 콩나물은 너무 안 볶으면 비린내가 나니까요. 예, 콩나물 백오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예, 후라이팬에 달구어서 예, 콩나물을 백오십 그램 넣어주고요. 예, 높은 불에 예, 볶아줍니다. 예, 라면은 저는 콩나물하고 양배추가 많으니까 삼분의 일, 예, 이게 한 개라면 예, 삼분의 일 정도만, 보시다시피 예, 삼분의 일로 자르려 그러다가 예, 일단은 예, 절반에서 삼분의에서 조금 더 들어갑니다. 아니면 예, 여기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예, 삼분의 일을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라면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콩나물이 예, 익기 시작했습니다. 예, 물이 끓고 있죠. 예, 물이 끓으면 예, 준비했던 삼분의 일과 면 삼분의 일과 스프 예. 물이 많기 때문에 수프는 그대로 넣도록 하고, 예. 저는 살짝만 예, 덜 넣었습니다. 예, 손으로 잡았습니다. 예, 살짝만 덜 넣었어요. 왜냐하면 콩나물에도 소금이 따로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예. 이렇게 면을 풀어주고요. 예, 콩나물이 보시면 예, 잘 익어가죠. 자, 여기 살짝 익었을 때 예, 불을 낮춰주시고요. 예, 소금을 예, 소금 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소금 간을 예, 예, 두 꼬집 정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때 기름이 좀 있을 때 마늘을, 예, 보시면 기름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마늘, 마늘 기름을 냅니다. 예, 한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예, 높은 불로 예, 구워주고요. 예, 너무 많이 익으면 안 됩니다. 예, 이때 양배추를 살짝 익혀준다는 느낌, 예, 아삭아삭할 정도로 예, 높은 불. 예, 여기서 후추를 좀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익으려고 하는 상태에서 예, 계란 한 개를 이렇게 깨어줘서 예, 풀어주면 좋습니다. 자, 라면도 보시다시피 예, 저는 이제 꼬들꼬들한 걸 좋아하니까 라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예, 그대로 끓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높은 불로 이 정도만 하면 보십시오. 예, 비린내가 안 나고 소금 간이 되어 있고 야채들이 아삭아삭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을 꺼주면 됩니다. 예. 원래 여기에 원래 야채 베이스에는 고추장을 풀어주면 좋습니다. 근데 오늘은 고추장도 혈당이 좀 많이 오르니까 예, 라면에도 얼큰하게 하기 위해서 예, 마늘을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라면 하면 계란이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예, 계란 넣어주고 음, 살짝만 익혀줘요. 면이 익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음, 딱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제가 맛본다고 면을 먹어버렸어요. 식전에 그걸 해야 되는데. 자, 보시면 어, 아시죠? 예, 이렇게 면을 이 상태에서 놓고 부어주시고, 예, 예, 면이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예, 야채가 예, 토핑이 됩니다. 음. 여기에 예, 참치캔 하나 해서 라면하고 같이 끓여도 맛있습니다.
제가 만약 이게 아침이나 점심이었다면 여기 고추장을 넣었을 거예요. 예. 그러면 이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